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BOGO 첫째 날 드디어 시작했습니다. 첫째 날부터 대박 구성이에요. 프랑킨센스 터치를 구매하시면 십오 밀리리터 온가드 오일이 무료로 받으실 수 있어요. 저 마침 이렇게 온가드 오일이 똑 떨어져 가고 있었던 찰나에 완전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 바로 저는 주문을 했습니다. 자, 프랑킨센스 터치 회원가로 육만 육천 원이고요. 온가드는 회원가로 사만 구천 원이에요. 그래서 육만 육천 원 우리 프랑킨센스를 구매하시면 사만 구천 원을 이득을 보고 거기다 우리 건강까지 덤으로 얻어가실 수 있겠죠. 프랑킨센스 터치 제가 향 한번 맡아볼게요. 음, 저는 원래 굉장히 좋아해서 정향, 나무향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, 어, 우리 심적으로 깊은 안정감을 주는 그런 향이에요. 그래서 명상할 때도 좋고요. 요가할 때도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. 그리고 저는 가끔 눈이 되게 건조할 때 제가 렌즈를 착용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눈이 건조할 때 이렇게 팬더처럼 그려주는 거예요. 눈 가까이 주변 말고 눈썹 위로 이렇게 크게 원을 그려줘요. 그리고 반대쪽도 굉장히 눈이 진짜 되게 촉촉해져요. 이거는 꼭 해보셔야 돼요. 그리고 마지막 스킨케어 마지막 할 때 저는 막 얘를 이렇게 많이 발라주기도 하거든요. 왜냐? 주름에 굉장히 좋아요. 음, 주름에. 그래서 손주름 많으시는 분들 손등에도 바르고요. 저는 가끔 이렇게 손톱 큐티클에도 발라서 영양을 듬뿍듬뿍 준답니다. 손톱 강화에도 굉장히 좋아요. 이 프랑킨센스 터치 활용법 제가 예전에 유튜브 영상에 업데이트한 적 있거든요. 어, 그래서 여기 들어가셔서 보시면 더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온가드 오일, 온가드 오일은 완전 면역력 끝판왕이죠. 얘는 뭐 따뜻한 물에 차처럼 드셔도 되시고요. 어, 대박! 그 이번에 코로나 걸리신 분 굉장히 많잖아요. 제 주변에도 진짜 많았거든요. 이 온가드 오일 활용해가지고 거의 되게 많이, 어, 완화가 됐었어요. 그리고 빨리 낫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연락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. 이 온가드 오일로. 저희 엄마, 그리고 제 측근에는 엄마, 그리고 동생, 뭐 아빠, 그다음에 뭐 지인들까지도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은 아이예요. 저도 되게 많이 활용하고 있고 항상 뭐 베지 캡슐에 저는 넣어서 먹거나 다른 오일들과 같이 블렌딩해서, 아니면 바쁠 때는 이렇게 그 이하늬 씨도 하셨더라고요. 이 방법을 설화요법이라고 해서 혀 밑에 떨구는 거예요. 그냥 오일을 혀 밑에 이렇게 떨궈주면 돼요. 음. 되게 간단한 건강 방법이죠. 근데 진짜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온가드 오일도 제가 그 여기 유튜브 예전에 올린 영상이 있어요. 이거를 더 참고하시면 훨씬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어, 오늘 BOGO 첫째 날 어, 프랑킨센스 구매 시 온가드 오일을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 기회, 아직 늦지 않으셨어요. 지금 바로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내일 또 두 번째 BOGO 때, 어, 좋은 정보를 가지고 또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안녕.